포리 퍼티 사용하지 않고요, 핸디코드로만 하겠습니다. 1회 퍼티하고 2회 퍼티하고는 같고 3회 퍼티 때 다르게 할 거예요. 두껍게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절대적으로 3회를 시공을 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백스필입니다. 이제 백스필도 한물 갔죠. 찬찬히 예전 영상을 좀 이렇게 뒤적뒤적 해봤더니 골 있는 문짝에 대한 퍼티를 제대로 하는 영상이 없었더라고요. 오늘 영상은 골을 메꾸면서 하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요. 골 있는 문짝을 빠른 시간 내에, 문짝 같은 경우는 골이 있게 되면 안쪽 바깥쪽 양쪽에 있기 때문에 오래 걸립니다. 골을 살려서 시공을 하든 퍼티를 해서 시공을 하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건 마찬가지예요. 다만 이제 퍼티도 잘해야겠지만 필름을 그대로 한 장으로 하든 두 장으로 하든 골을 살려서 시공을 했을 경우에 인테리어 필름 PVC에 대한 성질을 이해를 잘 못하고 시공을 했을 경우에 그 골에 있는 필름이 그대로 또 올라와 버릴 수가 있어요. 아주 꼴보기 싫죠. 그런 경우에는 이제 선호하는 부분이 틀리기 때문에 각 현장 상황에 따라서 또 소비자 성향에 따라서 또 업자를 상대한다면 업자 성향에 따라서 골을 그대로 살려 시공할 수도 있고 메꾸며 시공할 수도 있고 여러분의 선택이겠지만 오늘 준비물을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퍼티칼, 핸디코트, 원형 샌딩기, 골 있는 문짝을 제작을 해 놨습니다. 보기만 해도 필름 시공하기 싫게 생겼죠. 그냥 퍼티 해버리고 말지. 일반적인 골 깊이하고 맞춰 놨어요. 지금 이 골도 포리 퍼티 사용하지 않고요, 핸디코드로만 하겠습니다. 퍼티 3회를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 퍼티 1회, 2회, 2회로는 가능할 수 있겠지만 1회로는 절대 이 골을 평탄화를 시킬 수가 없어요. 골 깊이가 2mm 정도 이상 넘어가게 되면 수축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1회 퍼티하고 2회 퍼티하고는 같고 3회 퍼티 때 좀 다르게 할 거예요. 1회 퍼티 가겠습니다. 1회나 2회 퍼티 때 두껍게 하시면 안 돼요. 자, 골만 퍼티가 채워지게끔. 자, 어차피 수축될 거 1회 퍼티 때는 이 골을 가득 채워서 넘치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골이 있지 않은 양 평면하고 레벨을 맞추시면 돼요. 그 레벨을 맞춘다고 생각하고 너무 신경 쓰다 보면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1차적으로 채워만 준다는 생각으로 쭉쭉 내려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1회 퍼티를 해야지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토치를 사용을 해서 건조를 시키게 되면 퍼티에 기포도 생기지 않고, 토치를 하는 시점을 어떻게 기준을 잡냐면 양 옆에 평활한 부분에 자연 건조 됐을 경우에 그때 그 시점에 토치를 대면 이 퍼티가 바탕면에 밀착이 되고 기포도 좀 덜 생기고 건조도 빨리 되고 그렇습니다. 화장실 잠깐 갔다 온 사이에 골 있는 부분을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이 다 건조가 된 상태예요. 이럴 경우에 퍼티가 골 부분에 안착이 됐다 판단이 가능할 수 있고요. 문짝이 한 개든 두 개든 세 개든 네 개든 다섯 개든 이렇게 있겠죠. 1차 퍼티만으로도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다 해놓고 잠깐 시간이 나게 되면 휴식을 취할 수도 있고 다른 일을 5분에서 10분 하고 오시면 이 겉 부분에 금방 건조가 됩니다. 요즘 같은 날씨에는 굉장히 습하지 않는다면 이 골 있는 부분에 토치를 어느 정도까지 건조를 시켜줄 것이냐. 겉 표면이 하얗게 마르면서 갈라짐 현상이 일어날 거예요. 이 갈라짐 현상이 일어났다는 것은 겉에 표면이 어느 정도 건조가 됐다는 거예요. 수축이 되면서. 속은 절대 마르질 않습니다. 지금 우리 최종 목표는 뭐예요? 3회 퍼티를 빠르게 완성하는 겁니다. 1회 퍼티 샌딩 하지 않아요. 완전 건조는 3회를 다 해놓고 하시면 돼요. 2회 퍼티예요. 2회차. 대신에 1차 퍼티 때 너무 지저분하게 해 놓으시면 2회차 퍼티 때 곤란할 수도 있습니다. 1차 퍼티를 하실 때 깔끔하게 하셔야지 2회 퍼티 때 좀 수월해요. 면도 잘 나오고. 퍼티 칼 헤라를 좀 많이 뉘어서 얇게 하는 대신에 이 골이 지그재그로 사다리 모양으로 돼 있기 때문에 서로 파먹지가 않습니다. 골을. 수축되는 부분을 채워주고 2회까지 이렇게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2회까지는 그렇게 퍼티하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아요. 완전 건조를 시키지 않고 2회까지 했기 때문에 또 샌딩도 안 들어갔고, 자, 2회까지 하면 예를 들어서 이 골 깊이가 2mm다. 그러면 1.5mm 정도는 채워진 겁니다. 그럼 0.5mm 정도는 3회 때 골이 있지 않는 부분하고 두께를 줘서 수축이 되더라도 골 라인 밑으로 수축되지 않을 정도의 두께로 시공을 하시면 샌딩을 했을 때 골이 있지 않는 면과 일치하게 될 수 있어요. 배부름 현상도 없고요. 2회차 퍼티도 얇게 했기 때문에 골 있는 부분을 제외하고는 5분이면 다 건조가 돼요. 토치를 이용해서 겉 표면만 건조를 시켜주는 거예요. 안쪽은 분명히 마르지는 않았을 거예요.
자, 2회차 퍼티는 어느 정도 두께를 1차 때 잡아줬기 때문에 수축이 일어나지 않거나 일어나더라도 아주 미세하게 수축 현상도 거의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샌딩을 가야 돼요. 2회차 퍼티를 샌딩할 때 주의할 점이 다 깎아버리는 겁니다. 자, 이 상태로도 충분한 골 평탄화가 이루어진 것처럼 보일 수 있으나 우리는 절대적으로 퍼티를 3회를 시공을 해야 됩니다. 3회 퍼티 해볼게요. 2회만으로도 충분한 평탄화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두껍게 잡을 필요가 없어요. 이 정도로 연하게 골이 퍼티에 가려져서 보일락 말락 할 정도 두께 얇게 잡으시면 됩니다. 건조를 시키겠습니다. 대략 10분 정도 건조를 해놨는데 어찌됐든 1회, 2회, 3회 모두 얇게 퍼티를 가져갔기 때문에 건조는 빨리 진행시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 뒤쪽 부분만 살짝 건조가 덜 됐는데 이 부분을 토치로 강제 건조를 시킨 후에 샌딩을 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골 제일 하단부 쪽은 건조가 안 됐을 수도 있지만 1회 겉표면 건조, 2회 겉표면 건조, 3회 겉표면 건조를 시켰기 때문에 바로바로 샌딩도 할 수 있고 토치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목적은 뭐예요? 빨리 3회까지 마무리를 하는 거잖아요, 퍼티를. 그리고 나서 다른 일을 재단을 하든 다른 밑작업을 하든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 가장 안쪽 부분은 그 정도의 시간을 두면서 건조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목적은 빠르게 3회 퍼티를 완성을 시켜 놓자. 샌딩을 가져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3회까지 마무리 했고요. 샌딩까지 마무리 했습니다. 건조는 겉표면은 완전 건조가 된 상태고 퍼티의 두께도 1회, 2회까지는 굉장히 얇게 하시되 3회 퍼티 때는 조금 더 여유를 두시고 두께를 조금 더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면은 어느 정도 잘 잡혔습니다. 건조 잘 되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3회 퍼티가 완성이 됐다면 뭐 이것저것 카메라 배터리 교체하고 샌딩기 가져오고 집진기 가져오고 뭐 화장실로 갔다 오는 시간을 빼면 정확히 이 부분을 시공하는 시간은 20분이 채 안 걸린 것 같아요. 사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방법론적인 거기 때문에 현장에 맞게끔 자, 만져보시고 어디까지나 빠르게 3회를 가져갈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Check.